근데 저게 왜 5예요?
반지름 몇인데?
2 아니에요?
아, 2야? 2면 몇이야?
7 아니에요?
7이고 얘가 9네. 쏘리. 아, 지금 태은이가, 아니 태은이란다. 옆에 유한이가, 우리 중학생 친구가 열심히 끊어읽기 연습하고 있어요. 잘 못하겠다. 이게 뭔 뜻인다. 직선이 지금 직선에 대한 힌트가 주어진 게 뭔지 모르겠다 싶으시면 열심히 끊어주세요. 사실상 여기서 직방이 떠야 돼. 태은아 맞죠? 힌트가 두 개가 있거든, 그지? 직선 두 개만 있으면 끝나잖아. 기울기랑 y절편처럼 맞죠? 힌트 두 개 부릅시다. 1번 뭐?
뭐라고요?
그냥 힌트 두 개 네가 부를 거야. 직선에 대해서 알고 있는 정보 두 개를 부를 거예요.
저 이거요?
뭐라고? 어.
반지름.
직선에 반지름이 있어요?
아니, 아니.
아, 그러니까 지금 네가 말하고 싶은 거죠? 첫 번째 원이랑 뭐 한다? 접한다.
네.
또 두 번째 알고 있는 거 뭐예요?
두 번째 알고 있는 거요.
응.
그 X 주
응. X.
여기 9.
어, 그래. 9,0 지나간다. 뭐 말을 못해. 네, 끝났죠. 9,0 지나간다. 접한다. Y는 뭐 m에다가 x-9. 근데 여기서 0,0까지 거리가 몇이다? 3이었죠? 3이다. mx-y-9m은 0. 0,0까지 거리 공식 루트 m제곱 플러스 1 0 0 놓고 마이너스 9에 m에다가 절대값 친 게 몇이다? 3이다. 제곱 제곱합시다. 9m 아니지. 81m제곱 젠장.
어?
9에 m제곱에 플러스 9 넘어가면 81 빼기 9가 70인가요?
네.
M제곱이 9다. 나누면 뭐야? 8인가? M이 뭐다? 풀마 2분의 루트 2 1. 근데 당연히 마이너스겠지. 그럼 떴네? 직선 M은 뭐다? 얘는
음,
y는 마이너스 2분의 루트 2분의 1에 x 마이너스 9다. 여기까지 오케이?
네.
일단 직선에 대해서 조금까지 정보를 못 뽑아내셨다. 그렇으면 이거 접근이 안 됩니다. 구하는 게 뭐예요? 이게 아니죠.
어.
BC 길이 구해라. 예, 끝났네. 이건 얘기 안 한다 이제. 거리 구하시고 반지름 한 다음에 피타고라스 끝. 생긴 것만 존나 족같이 생긴 거지 사실상 앞에서 배운 문제들이랑 똑같아요. 딱 하나 다른 게 뭐야? 직방 쓰는 거죠? 그죠?
음.
이게 우아할 게 아닌데? 개쉬운 건데?
9,0을.
아니 왜 대놓고 지금 A점을 지난다라고 돼 있잖아. 어?
음.
A 뭐야, 그냥 좀 문제 좀 읽고 점 A에서 점 1 C1에 그은 접선이 1, 4분면에서 만나는 점을 BC라고 그냥 대놓고 써줬는데 왜 니는 못 봐? 이건 이제 국어의 문제죠. <clears throat> 뺏기지 마. 기다려. 왜 뺏겨요? 아니 왜 적어가는 거야? 집에서 뭐 네가 다시 풀어야 의미가 있지. 그죠? 내가 어차피 오늘 풀고 갈 거니까 뺏기지 마세요. 3, 4, 4.
점 아니지, 원이랑 두 점이 있다. 원 C를 움직이는 점 P에 대해서 삼각형의 무게중심과 AB의 거리 최소는. 이거 센스 있게 풀면 진짜 센스 있게 풀 수 있는데 태근이가 어떻게 풀었나 너무너무너무너무 궁금하네요. 네, 가보자. 태근아, 나 살짝 기대 중. 보여줘.
뭘요?
네가 어떻게 간지나게 푸나 너무 기대 중. 1,2고 반지름 2다. 자, 하나 물어보자.
네.
일단은 4,3 안에 있어요, 밖에 있어요? 내가 이거 보는 법 알려줬죠? 4,3 안에 있어요, 밖에 있어요?
밖에 있어요.
왜 밖에 있어요?
반지름이랑 두 점 사이에
넣었을 때 4보다 크다. 그죠? 간단하게. 저게 거리 공식이었잖아요, 애시당초에. 그죠? 원방 만드는 게 거리 공식이었죠. 점과 점 사이 거리 공식. 밖에 있고요. 1,7 어디 있어요? 안에 있어요? 밖에 있어요? 밖에 있겠죠. 7만 넣어도 벌써 25니까. 맞습니까? 둘 다 밖에 있다. 아무데나 그려놓고 A라고 하겠다. B. 얘 몇 콤마 몇?
4,4
4,3이고. 얘 몇 콤마 몇? 1,7. 자, 여기까지. 원 C를 움직이는 점 P에 대해서 무게중심과 AB 직선의 거리의 최소는 뭐 P 아무데나 잡고 잡았을 때 무게중심 생기겠죠. 아무데나 잡고 G. G부터 어디까지? 직선 AB까지 거리의 최소값은. 태연이 어떻게 풀었어요?
뭐가 되게 많은데요? A 랑 B 잡아서.
봐봐. 뭐야 이게?
<laughs>
미쳤다 이. 오케이. 아, 근데 완전 개정통인데?
진짜요?
미쳤는데? 야, 소름 끼치는 정통이다. 오케이, 정통부터 한번 해보자. 우리 태연 씨는 그래? P가 돌면 G가 움직이겠네? 씨발 자체 방정식 하자. 그러니까 난 G좌표를 다 찾겠다는 의지죠. 그죠? 아, 다 찾을 거야. 이거 A, B, A랑 B 관계식 저기 있네. A 빼기 1의 완전 제곱 더하기 B 빼기 2의 완전 제곱은 4고요. 무게중심이네. X는 뭐다? 3분의 4 더하기 5, A 더하기 5고 Y는 뭐다? 3분의 4 더하기 10, B 더하기 10. 그럼 뭐야? A는 뭐다? 3x-5고요. B는 뭐다? 3y-10이고요. 다 때려박자. 그러면 집어넣으면 좆됐죠 이제? 3x-6의 완전 제곱 더하기 얘는 뭐야?
y 마이너스 10.
3y 마이너스 너 12 완전 제곱은 4. 3, 3 밖에 나갑시다. x-2의 완전 제곱 더하기 y-4의 완전 제곱은 3 나갔을 때 9 나가고 9로 나가면 3분의 2의 제곱. 2,4가 중심이고 반지름이 몇인 거? 3분의 2인 원이 누구다? G의 자체 방정식이다.
네.
이렇게 풀었죠. 그러니까 G를 다 찍은 거야.
5
근데 이게 정통이죠? 씨발 모르겠다. G, 뭐야, P가 돌면 G도 돌겠네. 거기서 이제 직관까지 넣으면 되겠죠. G가 무슨 모양을 하겠다. P가 돌 때 같이 돌 테니까 원이다.
1
원방 떴잖아.
그러면 제일 가까운 점, 제일 먼 점 끝났죠? 왜? 그냥 중심에서부터 직방까지 거리 공식 쓴 다음에 거기다 반지름 더하기 빼기 하면 최대 최소 다 나오니까, 그지?
네.
이렇게 풀었다 이거죠, 그죠?
네.
이게 10 정통입니다. 마음에 들어요.
어,
5
마음에 들어요. 근데 이제 약간의 직관을 좀 섞어보면 이렇게 되겠죠. 이게 사실 내가 그림을 이딴 식으로 그리긴 하는데 어느 방향으로 보든 나는 이제 무슨 생각이 드냐면요. 그러니까 이건 이제 깝치는 거야. 학교에서 시간 없을 때 서술형에 이딴 식으로 쓰면 여러분 빵점이에요, 이제. 원 그려져 있고 지금 A, 아이씨 너무 가까워. AB가 뭐 어떻게 있는지 모르겠는데 AB가 있다고 합시다. 이게 꼭 대칭이냐는 보장 없죠. P를 어디다 잡아야지, 내가 P를 어디다 잡아야지 G가 제일 가까울까 생각을 해보는 거야. 어디겠어요? 직선에 제일 가까운 점. 구하신 다음에 뭐 하면 되겠어? 우리 G부터 여기까지 거리 이거 어떻게 구하면 돼? 이 길이의 몇 분의 몇?
2대
네, 2대1, 3분의 1. 이해돼요? 왜? 2대 1이거든. 이래도 돼요. 그러니까 실제로 지금 태은이가 고생을 좀 하긴 했는데 이게 1,2죠. 이거 직방 뭡니까? 기울기 몇이야? 3에 4. 마이너스 3분의 4? 아유, 그지 주네. 마이너스 3분의 4에 x 지나가는 거 뭘로 잡을까? 1,7로 잡을까? 뭐 직방 이렇게 뜨거든요? 오케이? 직방 뭐 쓰는 거야. 뭐 니네 일도 아니잖아.
네.
이쁘게 씁시다. 뭐예요? 넘기면 3i고 마이너스 4x 더하기 4에 7이니까 더하기 11이고 넘어가면은 아 얘가 넘어가자. 4x 더하기 3i 마이너스 11은 0. 깜짝이야. 여기서 1,2까지 거리 공식.
입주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관리사무소에서 안내 말씀드립니다. 최근 물건이나 반려견의 배설물 등을 창밖으로 던져 피해를 호소하는 세대분들이 계십니다.
누가 던진 거야?
제보리나 인명피해로 이어질 수 있으시니 꼭 이 점 삼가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것도 지금 녹화되고 있는 중이다.
우와.
다시 한번 안내드립니다. 최근 물건이나 반려견의 배설물 등을 창밖으로 던져 피해를 호소하는 세대분들이 계십니다.
미친 거 아니야?
제보리나 인명피해로 이어질 수 있으시니 꼭 이 점 삼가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아, 실수했다.
지금까지 관리사무소였습니다.
3 곱하면 20.
감사합니다.
여러분 반려묘나 그런 거는 조심해주세요. 아시겠죠?
우와.
미친 거 아니야? 길이가 몇이 나온다.
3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가 3이 나온다. 맞지?
네.
반지름 몇이라고 아까? 2였죠.
네.
그럼 이 길이는 몇이다? 제일 짧은 거 1이겠네.
1
그럼 이 길이는 몇?
3분의 1.
3분의 1. 끝났네요.
오.
우와.
센스를 지금 아까 도형을 좀 그려보시면 더 빨리 끝나요. 근데 만약에 이렇게 풀어왔다, 태은이가. 그럼 이것도 봤어야 돼요. 이건 정통이니까. 쌤, 둘 중에 뭘 공부하는 게 더 나을 거예요? 저는 대가리가 딸려서 둘 다는 못할 것 같은데 그럼 왼쪽 거 하세요. 오른쪽 하지 말고.
저거 써도 돼요.
네?
저거 써도 돼요.
쓰지 말고 네가 해라.
아, 저 전통으로 할 테니까 쓰면 안 돼요.
아, 쓰지 마. 그림만 그려 너. 아까 그림 정도는 그릴 수 있잖아. 오케이. 그 최악은 뭐냐면 내가 막 멋있는 거 보여주고 할 때 자꾸 그것만 따라하려고 하는 거야. 그러면 안 돼. 의미 없어요. 너 어차피 못 따라하잖아, 시험 시간에. 아, 아니. 기출 보면 내가 무슨 말 하는지 느낌 올 거야. 아직 본 적이 없어서 그러지. 본 적 없죠? 중간고사.
한번
한 번? 너는? 없죠.
없어요.
왜? 니네 한번 봐봐. 내가 간지나는 거, 내가 막 복소수 i 가지고 진짜 졸라 멋있게 풀어주고 막 이런 거잖아. 한번 해봐, 태연아.
아, 네.
시간 가고 있는데 한번 해봐. 되면 진짜 강심장이다. 아, 45번. <clears throat> P. 근데 그럼 쌤 왜 보여주세요? 그냥 보여주질 마세요. 아, 근데 보여줘야 실력이란 게 쌓여요. 자꾸 보다 보면 나중엔 실전에서도 쓸 수 있게 됩니다. P 2, 마이너스 2 루트 3, 2에서 아유 씨 말이 안 나오냐. 아, 오늘 이거 이것도 해볼까? 나온 김에. 오, 재밌는 거 하나 하자. 이거 무조건 외워야 되는 거 하나 하자. 이따 적을 거 하나 줄게요. 모르는 애들 존나 많은 거. 자, P, Q 잡고 삼각형. 왜? P가 이건데? 미안. A, B 잡고 A, B 잡고 삼각형 A, B, P 넓이 구해라. 맞습니까?
네.
네.
아, 진짜 삼각형 넓이 구하는 공식은 존나 많죠. 그죠? 밑변 곱하기 높이도 있고, 니네가 지금 배운 거 몇 개 있냐? 밑변 곱하기 높이도 있고 2분의 1 AB 사인 세타도 배우긴 했어요, 중학교 때. 아니면 또 좌표 다 구해버린 다음에 뭐 해도 돼요? 좌표 다 구해버리신 다음에 뭐 하면 돼? 배웠잖아, 삼각형 넓이 구하는 거. 좌표 다 떴다. 그럼 뭐 할 거야?
아, 그 신발끈.
신발끈 쓰든가, 맞죠? 그럼 이거 내가 지금 뭐 할까? 좌표를 구할까? 아니면 신발끈 쓰려고 좌표를 구할 거예요? 아니면 밑변 곱하기 높이를 구하러 갈 거예요? 뭐가 더 편할까?
밑변 곱하기 높이.
네, 밑변 곱하기 높이가 낫겠죠. 이등변 뜨면 무조건 수선의 발 내리시라고 했어요. 맞습니까? 우리 지금 이거 길이 구하는 건 존나 많이 했어요. 맞습니까? 이제 좀 지겨워.
왜 이등변이에요?
와, 이거 중학교 때 배워요. 자, 외부점에서 원에 그을 수 있는 접선은요, 서로 이게 길이가 서로 합동, 이게 길이가 같아요.
아,
와, 당연하죠. 그죠? 이쪽에서 봐도 저 대칭이고 저쪽에서 봐도 대칭이니까. 그지?
저거 배웠는데.
네, 배웠죠? 네. 다음. 그럼 길이 쓰러 갑시다. 일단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 보러 갑시다. 몇이에요? 이거 뭘로 보여? 1 루트 3으로 보여. 그럼 무엇이겠어? 4겠죠? 이 길이는 4. 빨간색 전체 길이가 4다.
다음. 반지름 몇이에요?
2요.
반지름 2다. 나 지금 요 길이가 필요한데? 이거 직각이죠. 접이니까, 그죠? 자, 이제 중학교 때 공식이 튀어나오는데 이거 못하면 뒤져, 진짜. 공식 외우는 법은 이렇게 외우세요. 직각삼각형 안에 직각 있을 때당 공식이 몇 개가 튀어나와야 되냐면 4개가 튀어나와야 돼. 자동으로. 나눠보자.
소,
소공식 한 개. 아, 잠깐만 내가 써줄게. A고 B고 X고 Y고 두 개 더 한 개 C고 가운데가 H다. 소공식 불러.
A, B.
AB는
저 뭐라 쓰신 거예요?
H예요.
H, X 플러스 Y.
CH 됐죠? X 플러스 Y가 H. 네, 공식 3개 더. 못 부르면 뒤져 진짜 이거.
피타고라스 불러주세요.
닥쳐 그런 거.
이거 A, B 했는데.
A. 뭐지 저거?
아, 진짜 존나 실망해 이거 진짜.
그 C, A.
CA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씨.
저 그림을 약간
A 제곱은
X, X 플러스 Y.
그게 C라고.
아, 네.
B 제곱은 그래도 얘는 좀 안 해.
Y, C,
그럼 Y겠지. C, Y. H 제곱은
X, Y.
야, 이거 무조건 외워라. 이거 고등학교 3학년 때까지도 쓴다. 언제 왜?
썼어.
이거 써놔. 직각 삼각형 안에 뭐 있을 때?
직각삼각형.
직각 있을 때. 알겠죠? 직각 삼각형 안에 직각 있을 때. 이거 뒤져 진짜. 못하면 나중에 크게 혼난다 이거 진짜로.
음,
그러니까 이따위 질문이 나오지 지금. 아유.
죄송해요.
이건 죄송해야 돼. 진짜 죄송해야 돼. 나한테 죄송할 게 아니라 너 자신한테. 어, 미안해 재우야. 못하게 해봐 진짜.
E, G, X.
얘는 왜 거리 공식을 쓴 거야? 엄청 멍청하게 풀었네.
저도 그런 것 같아요.
AP 길이를 구했다고? 왜 구해? AP 길이는 떠있잖아. 4, 2인데 왜 구했었지? 뭐 한 거야 얘?
외우기,
아, 정신병 걸렸구나. 오케이.
외우기.
뭐 이렇게 일찍 와?
저 국어 쬐어요.
왜?
쌤 카톡 못 보셨어요?
카톡 못 봐 지금 촬영 중이라.
그래요? 언제 끝나요?
이 수업 끝나야 카톡을 쓸 수 있어. 왜?
아니, 인생이 이렇게 좋은 말한 거 같고 상담을 받았는데 그래서 엄마한테 말하니까 엄마가 그냥 국어 째고 쌤이랑 얘기를 하러 가래요.
왜?
에, 자살이 좀 더 빠르지 않을까 그냥 쌤.
어디 보자. 저 상담되나요?
네, 인생이 그냥 존 말아먹었습니다 쌤.
뭐 담임이랑 상담했는데?
원래 보통 상담 시간이 20분이거든요. 전교 1등도 20분을 했어요. 근데 전 1시간을 했단 말이에요. 1시간 하는데 이제 여러 쌤들이 겐세이를 다 놓으시고 하시는데 너무 족같더라고요.
그래. 망했으면 뭐 같이 그냥 김포에 쌀농사 짓자고.
좀 이따 기다리고 있을게요. 공부하고 싶지가 않네요, 쌤.
그래. 자, 문제 마무리 짓자. 요 길이가 4다. 이 길이 몇이야? 별로 놓을게요. 다시 별거 써먹어라. 4 곱하기 별은 뭐다?
4,
H 제곱.
4. 맞죠? 지금 요거 쓴 거야. A제곱은 얘 곱하기 얘.
네.
아, 이거 이렇게 돌려서 봐야 돼요? 별이 몇이다?
1이다.
1이다. 이거 1이네. 그럼 여기 3이네. 그럼 이 길이 떴네. 왜? 피타고라스 또 쓰면 되니까. 4 빼기 1이 몇이에요?
루트
3이죠? 루트 3이네. 끝났네.
오, 대박.
어, 우와, 신기하다.
그림 꼭 그려라. 알겠죠? 이 개념원리 개뻘짓 미쳤다. 이거 아예 정통으로 보여주려고 그랬겠지? 이 새끼 미쳐가지고 여기다 여기 수선해발 내가 미친.
어.
제발 이상하게 좀 하지 마세요. 이 3등급 풀이 5등급 풀이 따라하지 마세요. 한 개 더. 이건 질문 나온 김에 한 개 더. 야, 외부점. 야, 이거 중심 이거 뭐라고 할까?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4라고 합시다. 이거 방법도 하나 알아두자고. 요거 좌표 있죠? 밖에 있는 거 써야지. 뭐였을까? 마이너스 3, 마이너스 4. 그냥 4. 선 두 개 그었다. 방금 이걸로 삼각형 그림 됐죠, 그죠?
4는
직방 쓸 거야. 이건 접이 아니죠? 접하지 않았습니다. 맞죠? 이거는 거 이제 우리가 뭐라고 부를 거냐면 활선 중에서도 극선이라고 할 거예요. 개념에 빠졌고 이제 교과 과정이 없긴 한데 중간에 문제로 나오면 애들이 이거 좌표 찾겠다고 미쳐 날뛰어요. 오케이? 극선이라고 합니다. 이거 만약에 찾으려면 여러분 정통 방식으로 가려면 둘 중에 하나야. 좌표를 찾으러 가. 진짜로. 그럼 좀 많이 오래 걸릴 거예요. 그래서 직방 쓰시면 되고, 아니면은 방금 내가 보여준 것처럼 몇 대 몇인지 뜨죠? 그럼 내분점 이거 몇 컴마 몇인지 구할 수 있겠죠. 몇 대면 내분이다. 그 다음에 기울기가 수직이다 해서 기울기 찾고, 이렇게 풀든가. 고생을 좀 해야 돼. 근데 야매도 아닌데 개 정상적으로 여러분 이걸 센스 있게 풀 수 있어요. 근데 이거 이해를 좀 해야 돼. 알겠지?
요 새끼 내가 별 콤마 세모라고 합시다. 어떻게 보면 그때 두 직선을 교점을 지나가는 직선의 방정식이라든가 두 원의 교점을 지나가는 원의 방정식이랑 일맥상통하는 부분이 있어요. 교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이니까. 너네가 그때 원방 원방 두 개로 응용해가서 2차 2차 두 개로 응용하는 것도 봤어요? 동영상으로? 2차 두 개의 교점을 지나가는 2차 함수. 그렇게도 만들 수 있잖아. 그죠? 지금 이거 뭐야? 원이랑 직선의 교점을 지나가는 직선이에요. 그죠? 한번 보자. 이거 접방 어떻게 구해요? 이거 접방. 접방 구하면 이렇게 나와요? 니네 아직 공식 안 배웠지? 그래, 이건 다음에 하자. 미안. 하지 마. 극선의 방정식은 나중에 공식 배우고 합시다. 지금 니네 어떻게 해야 돼? 네 분 쳐가지고 열심히 구해라. 오케이? 파이팅! 난 모르겠다. 공식 배우고 나서자. 다음 46번 다 털리고. <clears throat> 와, 이거 원방이라고 하니까 질문 왜 이렇게 많아?
네.
좌표 평면 위에 C가 있다. A가 2, 2다. A에서 원 C의 근 접선 L이 만난 점을 P라고 하고 P를 지나고 L과 수직인 직선이 C랑 만나는 또 다른 점을 Q라고 하자. 이때 APQ가 이등변이 되도록 하는 P의 좌표를 구해라. R이 2분의 루트 2보다 작대요. 한마디로 좀 작은 건가 봐. R의 범위 0보다 크고 2 루트 2보단 작다. A가 2, 2네. 이거 왜 줬을까?
반지름.
여기다 루트 2 곱하면 2죠. 그죠? 그거보단 작다. 더해 나간다. 이래요? 한번 A가 좀 멀리 있다 그 얘기를 하고 싶었나 봐. 여기서 내가 이제 어떻게 한다? 접선을 그어요. 그죠? 근데 위로 그릴까 아래로 그릴까? 최근 위로 그었거든요. 근데 이거 내 꼴리는 대로 아닙니까? 그죠? 아무 조건 없죠. A 곱하기 B 구하라고 돼 있으니까. 그지? 다른 조건 있냐? 접선 L이 만난 점 P, P를 지나고 L의 수직이니까 Q, 이등변이 되도록 하는 P의 좌표를 구하라. 일단 책대로 따라할 거야. P다. 반지름 몰라. P의 수직이고 원이랑 또 만나는 점 Q랜다. P의 수직 그으면 어디 지나가게 돼 있어요? 무조건.
원의 중심.
중심 Q다. 이 삼각형이 무슨 삼각형이 돼야 된다?
이등변 삼각형.
이 삼각형이 이등변이 돼야 된대요. 그죠? 그럼 여러분 이거 당연히 두 개가 같을 텐데 누구랑 누구랑 같을까?
참고로 얘는 이제 무조건 직각이죠. 얘 둘이 같을 수는 없어. 얘 둘이 같을 수도 없다고. 직각이니까. 맞아요? 어. 무조건 얘가 제일 길어. 얘에 비하면 얘가 더 길고 얘에 비하면 얘가 더 길어요.
P랑
그죠?
P랑
아, 이 길이랑 얘 둘이 같아야겠다. 맞니?
네.
여기까지 오케이? 어. 자, 그럼 이거 같게 만들어 봅시다. 반지름 R이니까 이 길이 R이고 여기도 R이고 그럼 여기도 2R이네. 맞니?
네.
여기서 이제 어떻게 할래? 저렇게 되도록 우리가 반지름을 조절을 하셔야 돼요. 구하라는 게 뭐야? 아, P의 좌표네? 반지름을 찾아야 뭐 P의 좌표가 나오든가 말든가 할 거 아니야. 그지? 뭐라고 적을래요? 니는 풀었잖아.
응.
어떻게 할까? 2,2 지나가고 저 상태를 다 유지해야 된다.
어.
너는 뭐야? 넌 아무 생각도 없죠?
아니, 저도 여기까지 맞았어요.
여기까지 썼어요? 근데 니네 왜 여기까지 쓰고 아무것도 못했어? 젠장.
그 뒤에 방정식을 쓰는데 뭘 써야 될지 감이 안 잡혀가지고.
하, 감이 안 잡혔다. 배운 거 그냥 배운 대로 써보자. 오케이? 배운 대로 써보자. 내 생각엔 이렇습니다, 여러분. 지켜야 될 조건이 두 가지 정도 있는 것 같아요. 아, 이게 좀 내가 보는 시선이랑 니네가 보는 시선이랑 왜 이걸 무조건 봐야 되는지 이 타이밍에 이게 좀 봤으면 좋겠어. 이게 나는 이 그림을 완성시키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조건들이 뭔지를 보는 거야. 이거 지켜야 되죠. 그리고 뭐만 지키면 끝날까?
피타고라스.
접한다도 보고 얘도 지키고 나는 이거 볼 필요 없이 얘만 보면 될 것 같아요. 이 길이가 몇? 2, 1이니까 루트 3R. 나 이것만 그리면 자동으로 이 그림 뜰 것 같아. 루트 3 맞냐?
맞아요.
아니지, 루트 5지 마. <laughs>
응?
왜?
아, 진짜요?
왜? 저 루트 5R은 내가 뭘 본 걸까? 아, 이게 좀 어려운 거네. 지금 어떻게 보면 지금 쌤이 본 건 뭐냐면 이거야. P점이 있는데 P점부터 원점까지 거리가 몇이다? 원 0,0이라고 합시다.
말이야.
R이다. 이거 확인할 거예요. 원방 위에 있다. 이거 볼 거니까. 그래서 내가 확인한 건 뭐냐면요. 여기 이 길이가 2R이다. 이거 확인할 거야. 이래요? 아직 직각인지 아닌지 몰라.
네.
근데 내가 얘까지 확인했어. 얘가 루트 5R이다. 그럼 이제 자동으로 뭐가 됐어요?
아,
직각이 떴죠. 그러면 나는 무조건 저 그림이 완성될 거라고 보는 거야. 왜? 원 위에 있겠지? 반대편까지 무조건 몇이니까? R이니까. 볼 필요 없죠, 나머지는. 나는 A점이랑 P점만 보고 싶다는 얘기야. Q까지 생각하면 토 나오니까. 이해돼요?
안 돼? 안 돼도 따라와. 오케이? 일단 이거 루트 5R이다. 이것도 보자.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가 몇이에요? R이 떴네, 젠장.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가 몇이야?
루트 2.
2루트 2가 몇이다? 루트 5R이다. R이 몇이다? 루트 5분의 몇? 2루트 2다. 네, 스톱. 다음 이거 R이다 쓸 거야. 뭐라고 쓸까? 이 새끼 지나가는 직선에서부터 거리가 몇이다? R이다 쓸 거예요. 이해됩니까? 아닌가? 너무 너무 귀찮냐? 반응이 별로 시큰둥하네. 뭐라고 쓰고 싶냐 그러면? 아, R 떴잖아. 거리 보자. Y는 뭐야? P점 어차피 찾아야 되니까. Y는 몇이에요? 아, 더 좋은 걸로 갈까? 오케이. 태은이가 아씨 별론데 약간 이런 표정을 했기 때문에. 자, 그러면은 또 센스 있는 거 하나 보여줄게요. 무식하게 푸는 거 너무 싫으니까. <clears throat> 모의고사 풀 때 많이 쓰는 포인트 중에 하나인데. 하, 보자. 우리 지금 이 새끼 좌표 찾으면 게임 끝나죠.
네.
잘 봐. 이런 기법도 있어요. 도로도로도로 도로도로. 길이 다 떴죠? 맞아요? 아, 근데 니네 각도, 아, 잠깐만. 이거 45도다. 이거를 못 쓰는구나. 넌 할 수 있지?
저거 45도예요?
2,2예요.
아, 그거 45도겠죠.
아니, 여기 45도가 아니라 다른 걸로 봐야죠. 아, 잠깐만. 얘는
진짜 진짜 여기가 근데 45도예요?
아씨, 0,0, 2,2 바보야, 진짜.
아, 저 지금 멘탈이 너무 안 좋아요, 쌤.
인생 족바 같다, 진짜로.
저한테 지금 수학 물어보시면 안 돼요.
안 되겠다. 그냥 니네 식대로 가자. 저거 좌표 찾으러 갑시다. 어떻게 찾을래요?
뭐 A, B 좌표 그냥 다 박으면 되죠 뭐.
야, 그냥 하나 박자. 그래. A, B 받고.
처음부터 그 생각했는데 그냥 뭐 직교 그냥 써버리고 그냥.
그냥 여기서 이 길이 몇이다. 이것도 쓰시고, 요 길이 몇이다 쓰시고, 노가다 열심히 치세요. 아니면 이거 수직도 보시고요. 이해되시죠? 귀찮다.
수식 보는 게 빠르지 않을까요?
수직 보고 나도 어차피 길이도 써야 돼. 하나는.
불쌍하구나.
하나는 써야 돼. 그거 내가 할 거 아니니까 뭐.
그죠. 거기까지만 딱 스탑하시면 되잖아요.
요 친구 마무리 좀 해보자. A제곱 더하기 B제곱 원방 위에 있으니까 이거 R제곱이 몇이야? 5분의 8인가요? 이거 지켜야 되죠? 좌표 찾는 거 싫어한다고 했는데 내가 싫다 그랬잖아. 근데 지금 이건 구하셔야겠다. 방법이 없네요, 지금. 오케이? 그 다음에 또 힌트 뭐야? 요거 기울기 몇이에요? 요거 기울기 몇이야? A분의 B고요. 요거 기울기 몇이야?
A 빼기 2분의 B 빼기 2인가요? 두 개 곱한 게 몇이다?
마이너스 1.
연립해서 AB 찾으세요. R은 그냥 R은 여기서 썼네요. 아까 구한 R은. 이 길이 루트 5R은 여기서 썼어요. 보통 애들이 질문을 하면 저기서 질문할 거야. R이 몇이에요? R을 어떻게 구해요? 내가 근데 지금 계속 지금 뱅뱅 도는 게 뭐냐면 원이랑 직선이랑 연립하기 싫어서 그래요. 되게 싫어합니다, 내가. 아, 이해되시죠? 저거 두 개 연립하는 거 싫어합니다. AB 구하시고 문제 마무리까지 해주세요. 에이, 다른 잔머리 구하려고 했는데 안 되네.
근데 왜 45도인 걸 몰라요, 애들이?
아니야, 나 지금 뭐 하려고 했냐면, 아니, 45도인 건 알지. 이거 모르면 나가야지. 45도인데, 세타 잡고 이거 갖고 구하려고 했죠.
안녕히 계세요. 아, 쌤이 잘못하셨네요, 그냥.
그런 이거는 못하죠, 얘네.
저도 잘 못하겠는데요.
나도 힘들긴 해야겠다.
네, 저거 힘들어 보여요.
다음에 니네 뭔 소리 하나 물어봐 보자. 야, 니네는 이제 뭐 하냐? 이제 진도 끝났어요. 우리 뒤에 있는 도형의 그것만 하면 되거든? 잠깐만 쉬자고. 10분만 쉬자. 니 10분만 얘기 좀 해보자. 뭔데?
네? 고1 애들이 이렇게 있는 데서 좀 그래요, 쌤. 되게 프라이버시가 있잖아요, 쌤, 저희.